제가 지금 현대에 왔다가 와, 지금 EQA를 지금 바로 보러 왔어요. 멀리서 있길래 굳이 일부러 요거를 찍고 들어왔다는 거 아닙니까? 와, EQA 실제로 보다니 굉장히 기대하고 궁금했던 차량이었는데 와, 바로 볼 수가 있었어요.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실내를 볼 수 있는 영광이, 심지어 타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크기가 작지가 않은데요? 아, 뒤쪽은 좀 작아요. 뒤쪽은 약간 투싼보다 조금 더 작고 약간 셀토스보다 조금 더 큰 정도의 느낌인데, EQA 지금 보면은 이런 디테일들 있지 않습니까? 공조기 디자인들도 최신 벤츠의 공조기를 디자인을 채용하고 있고, 이쪽도 보시면은 최근 EQ 시리즈들에 들어가는 M벅스가 전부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얘는? 이건 그냥 이렇게 대예요, 대. 근데 여기 보면은 와, AMG 휠이 적용되어 있고, 여기 보면 이렇게 column식으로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얘는 AMG 라인 같아요, 보니까. 와, <laughs> 실제로 보니까 상당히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오, 여기 핸들 디자인도 굉장히 신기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 제가 구입한 차량들 보면 다 무광, 그리고 EV6도 무광인데 EQA도 무광으로 지금 되어 있어요. 더 디자인 진짜 예쁘네요. 지금 EQA가 저기 250이 있고 얘도 250이기는 해요. 어허. 크기가 약간 아이오닉 5보다 조금 더 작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EQA로 가면서 뭔가 로고 디자인이 귀여워졌어요. 보면 전면이 생각보다 굉장히 예쁜데, 예전에 EQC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이쁜 디자인이 아니었어서 제가 이렇게 마음에 안 들었었거든요. 근데 EQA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이 약간 EQS 그 느낌으로 지금 전면 얼굴이 완성이 돼 있어요. 이렇게 미려하게 떨어지는 라인이라든지 헤드라이트에서 DRL 같은 경우에 전면 DRL이 이렇게 일자로 가는 이런 부분들도 EQS랑 굉장히 비슷해졌고요. 전면부에 있는 범퍼 라인들도 이렇게, 야, 이쪽도 다 뚫려 있고 공력 성능을 위해서 전부 다 뚫려 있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 무광 페인트 디자인이 굉장히 멋진데요. 그리고 이제 앞쪽은 전면 전부 다 막혀 있고 아래쪽에 이제 인테이크가 있는데, 생각보다 너무 예쁩니다. 생각보다 예뻐요. 자, 다른 색깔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친구 같은 경우에는 무광 쥐색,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유광 흰색. 개인적으로 흰색도 되게 예쁘네요. 흰색이 되게 크기가 딱 아주 딱인 것 같아요. 오, 그리고 이렇게 파랑색으로 메르세데스 벤츠라고 이렇게 파랑색 라인이 들어가 있고 DRL 들어가 있고, 프로젝션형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이쪽은 이제 상향등인데 반사식으로 되어 있고요. 와, 디자인 되게 괜찮다. 근데 진짜 디자인이 다 괜찮고 다 예쁘고 느낌도 다 좋은데 휠 디자인, 이게 공력 휠인데 아우, 요건 정말 아쉽네요. 많이 아쉽네. 사이즈가 통통한 거 보니까 거의 55인데? 잠깐만요. 네, 235에 55에 R18 풀안자 들어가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이렇게 좋지 않은 아이라서, 좋아하지 않는 아이라서 그냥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네 AMG 라인인가요?
네, 맞습니다.
그죠?
구간은 AMG 라인이고요.
아, 저거?
요거랑 요거는 AMG 라인이고 하나는 기본 라인.
아, 그죠? 요거 두 개는 여기는 기본이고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딱 봐도 지금 보시면은 그 스티어링 휠의 디자인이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타공 휠, 스티어링 휠의 디자인이 바뀌어 있고, 확실히 AMG 라인이 이런 식으로 알칸타라로 되어 있고, 근데 통풍이 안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 통풍 아쉽고, 기본적으로 앞뒤로 움직이는 건, 아, 여기 있지. 얘는 여기 있고요. 벤츠는 항상 끝으로 움직이는 게 여기 있고, 트렁크도 생각보다 아주 작진 않아요. 근데 티구안보다 조금 작은 느낌. 지하실이 있는지 보면 지하실은 없어요. 그리고 가장 궁금했던 거는 이제 EQA 라인 앞에 보면은 얘가 프렁크가 있나? 아, 예, 혹시, 아, 프렁크는 없고요.
네, 없습니다. 네.
열 수는 있나요?
아, 지금 저희가 인증이 아직 안 나서 아직 오픈이 못 돼요.
아, 열지 못하는군요.
예, 열 수는 있는데 지금 아직 공개가 안 돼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EQA를 가볍게 한번 알아봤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AMG 라인보다 그냥 기본 휠이 더 그냥 공력 성능에도 더 맞고 이미지에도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휠을 그냥 그대로 채용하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바꾸실 수 있으면 AMG 휠 말고 그냥 일반적인 휠로 바꾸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앞좌석에 한번 앉아 볼게요. 자, 앞좌석에 앉으면 브레이크를, 키가 없어. 키가 없기 때문에 지금 공조장치가 되지는 않고요. 버튼을 누르는 느낌도 상당해요. 상당히 괜찮습니다. 오, 이렇게 메뉴를 바꿀 수 있고, 오토 깜빡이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메뉴 around view가 들어가 있나요? 확실히 이 M벅스는요, 반응성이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이 부분이 좀 마음에 안 들고, 다른 부분들은 되게 괜찮은데 말이죠. 보조장치라든지 디자인 스타일 같은 것들도 클래식 뭐 이런 식으로 다 바꿀 수 있고요. 요 휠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와, 좋다 좋다. 그리고 공조기 디자인, 와, 진짜 마음에 들죠? USB-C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시거잭을 넣을 수 있고, 뭔가 넣을 수 있는 건 없어요 여기. 이런 식으로 재미있는 거는 있는데 이 부분을 덮을 수 있는 덮개가 없기 때문에 먼지에는 조금 취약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이 하이 글로시로 만들어져 있어 가지고 흠집에는 굉장히 취약하게 보이는 거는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센터 콘솔이 굉장히 작아요. 근데 귀엽고 작은데 이 앞에 이제 USB-C가 두 개가 있어서 이 부분은 좀 재미있고요. 크기 자체는요 정말 정말 마음에 들고, 만약에 이 상태에서 한 300마력에서 250마력만 돼도 굉장히 귀엽고 재미있게 잘 나갈 수 있고, 좀 가족차라기보다는 좀 연인들이 편안하게 운용할 수 있을 만큼의 딱 크기, 딱 좋은 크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에 한번 살짝 앉아 볼 건데 그냥 딱 봐도 느낌이요, 약간 차 바닥이 일반 시트보다는 조금 더 높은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앉아 볼게요. 그러니까 이 넓이 자체는 그렇게 부족하진 않거든요. 근데 확실히 바닥이 넓습니다. 그래서 바닥이 넓다 보니까 어떤 느낌이요? 이렇게 허벅지가 이렇게 떠 있는 걸 알 수 있죠. 이거는 이제 테슬라와 다를 게 없는데 이런 부분들이 가장 아쉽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공조장치는 있고, 공조장치도 좀 굉장히 귀엽게 되어 있지만 딱히 공조기를 컨트롤하는 컨트롤러는 없고, 그냥 여기 조그만한, 여기 뭘 넣으라는 거지? 폰을 넣어도 요만큼밖에 안 들어가. <laughs> 이건 뭐 넣으라는 거지? 그리고 USB-C도 딱 하나 들어가 있고, 약간의 센터 터널이 있는 걸 봐서는 센터 터널이라기보다 이쪽을 원래 다 배터리로 깔아야 됐는데 이쪽을 배터리를 없애갖고 좀 바닥 자체를 좀 높인 것 같아요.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이 시트 자체의 높이를 높여서 허벅지를 받쳤으면 훨씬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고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는 아니고 뒤쪽과 앞쪽이 나뉘어져 있는 선루프를 차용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아쉬울 수도 있고요. 사람마다 다를 수 있는데 저는 괜찮습니다. 저는 차라리 그냥 파노라마 이 위쪽은 그냥 없이 여기만 있어도 충분할 것 같기는 해요. 다만 여기도 차양막은 있네요. 아이오닉 5와 같이 차양막이 자동으로 있다라는 거는 일단 테슬라 차량보다는 훨씬 더 좋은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EQA를 한번 쓱 알아봤는데 얘랑 쟤는 제가 잠깐 봤던 AMG 라인들은 이렇게 따로 있고요. 이건 이제 보통 차량인데 보통 라인들은 그냥 휠이 다르다는 거, 그리고 안쪽에 있는 인테리어가 살짝 다르다는 부분.
딱히 막 엄청난 뭔가는 없어요. 하지만 이게 이제 주행거리가 좀 아쉬운 게 분명히 좀 아쉽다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얘가 아마 우리나라에서 400km를 겨우 가거나 400km를 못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는 아마 크기 면에서도 봤을 때 그런 부분이 좀 아쉽죠. 네, 이렇게 완속 5핀이 들어가고 얘 눌러서 DC 콤보로 집어넣고 이렇게 끼워서 충전을 하면 됩니다. 이 부분 되게 좋네요. 이 부분 전체적으로 EQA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차량 같고, 아주 소형 SUV, 근데 소형 SUV인데 전기 SUV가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뭐 거의 최적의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건 나중에 제가 한번 실차량이 나오고 인증을 받아서 리뷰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오면 한번 리뷰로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